안녕하세요. 호미숙 여행작가입니다. 서울 근교 당일치기 여행으로 다녀올 수 있는 인천 바다가 있는 강화도 가볼만한 곳 강화도 해수욕장 동막해수욕장과 강화도 카페까지 소개합니다. 서울 근교 카페 인천 강화도 카페 도솔갤러리 한옥카페는 ETV 생생정보 1793에 23.04 28 공항 가는 길 건축학개론 드라마 촬영지.
나 사진 찍고 있는데 나는 우리 고양이 어떻게 된 줄 알고도. 나 사진 찍고 있는데 나는 우리 고양이 어떻게 된 줄 알고도.
전통 한옥 두 동으로 이어진 넓은 정원과 함께 소나무가 아름답고 갤러리로 실내에 다양한 미술작품이 전시하고 있고 야외에도 신미식 작가의 사진 작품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도솔갤러리 한옥 카페는 분위기 맛집으로 인테리어는 고풍스럽고 고혹적인 한옥의 아름다움을 감상할 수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. 아이들이 뛰어놀기 좋아 부모님 모시고 가족 나들이하기 좋은 곳입니다. 인천 바다 강화도 동막해수욕장은 서울근교 바다라서 당일치기 여행으로 다녀올 수 있는 여름 피서지로 추천할 수 있는 동막해변입니다. 동막해수욕장 캠핑장은 야영할 수 없었는데요. 10월 8일까지 공사가 마무리되면 가을에는 가을 캠핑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았어요. 당일치기 여행으로 다녀올 수 있는 강화도 동막해수욕장 왼편은 바닷물이 차서 해수욕이 가능했고 오른쪽은 바닷물이 빠져 갯벌 체험을 할 수 있었어요. 서해 일몰을 볼 수 있을까 했는데 구름이 내려앉아 일몰 풍경은 만족할 수 없었지만 여유로운 저녁노를 감상할 수 있었어요. 외국인 커플로 바닷물은 동해바다보다는 흙탕물이지만 즐겁게 수영복을 입고 여름 해수욕을 위해서 단단히 준비하고 온 모습이었어요. 기대했던 석양의 일몰은 아니지만 옅은 붉은 태양으로 금빛 윤슬을 볼 수 있었어요. 올여름 서울 근교 여름 피서지 해수욕장으로 추천해요. 상세한 정보가 궁금하다면 영상 아래 상세 보기를 확인하시고 영상에 좋아요, 댓글, 구독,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.